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잔낙입니다. 네, 금일은 자전거를 한번 타러 갈까 합니다. 지금이 그 메다수가 제가 천칠십칠 킬로미터를 탔네요. 그래서 오늘 몇 킬로를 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이 분 정도 되네요. 오늘 동호회 분들과 그 천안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 아, 완전 봄이네요, 봄. 진짜 봄이네요. 어제는 청주에 눈이 그렇게 오더니만 금방 녹고, 어제 그저께 자전거 타다 보니까 버들 강아지라고 하죠. 버들 강아지. 네, 버드나무 망울진 거. 네, 그게 벌써 폈더라고요. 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제 봄입니다. 오늘 타야 될 거리가 한 팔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모임 장소에서 왕복 칠십 킬로미터니까 저희 집에서 약속 장소까지 거리가 칠 킬로미터니까 왕복하면 십사 킬로미터에서 총 팔십사 킬로미터를 탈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전에 그 제 메다기에 속도계 거리를 측정해 놨으니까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뒤에 타면은 저 저기 돼요. 정한 씨는 이제 어차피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캡 찍으려면.
제가 실력이 안 돼가지고 <laughs> 제 꼴찌에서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아이, 내가 몇 기에서 줄게.
오늘은 그 천, 천안 독립기념관까지, 예. 여기서 칠십 킬로미터니까 한 여기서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 가니까 한 시간 반? 천천히 가면 한 시간 반이면 가겠네요. 아, 예. 두 시간이구나. 두 시간. 두 시간. 천천히 가면 한 두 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대종구나.
잘 먹겠습니다.
하나 더 있네.
어, 이게, 아, 꿀물이구나.
따뜻하고 음료수 이거 가방에다 넣고 이거 응.
아, 나 손 녹이려고 이렇게 있는 게 지금. 손 녹이려고 지금.
이거 저기요. 가방에다 넣고
나 손 녹이려고 이렇게 있는 게 지금. 마시려고 그래.
화이팅!
예.
화이팅! 자뭉사 화이팅! 와, 화이팅!
사랑해 또 마. 사랑해 또 마. 셀카? 방에는 안 맞잖아.
셀카예요?
어, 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셀카 하잖아, 지금. 셀카.
배 좀 쏙 집어넣는다 그랬어.
어? 날씨 좋다.
아, 이거 딱 누르면 딱 자동으로 되는 거구나.
셀카. 셀카가 아니 저기. 하이.
스톱, 스톱, 스톱.
예.
이게 또 아이고.
자, 한번 웃어요. 하나, 둘. 아, 한 번 더. 하나, 둘.
아, 좋네.
어머나.
노, 노트는 좋네.
어, 잘했네.
이야.
좋네.
노트는 좋네. 이거 진짜
천안 유관순 열사 유적. 요렇게 놨네요. 아, 이 안에도 이렇게. 아, 아궁이. 아, 이게 팁입니다. 팁. 팁, 팁. 비닐로 하면 이래서 선수분들한테 배워야 되는 거야. 와, 확실히 비닐 끼니까 확실히 따뜻한데요? 와, 슈커버 안 사도 되겠다. <laughs> 아, 이래서 고수분들이랑 타야 돼. 아, 확실히. 아, 비닐 끼니까 확실히 안, 확실히 따뜻하네. 야, 야, 살 것 같다, 진짜. 야, 이야, 아, 다 왔네.
와, 사람들 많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천안에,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 아, 운동한 것 같지가 않다고요? 마시러 오셨지 뭐. 선수분들한테는, 선수분들한테 완전 마실이지 뭐. 들으셨죠? 선수분께서 운동한 것 같지가 않답니다. 예, 촬영 됐습니다. 됐어요. 네, 된 겁니다.
하나, 둘.
조금만 있다가. 하나, 둘.
이십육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십팔. 아운의 토박이 곽간의 순대네요. 예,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이걸 구할 수 있나? 그러니까.
이거 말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laughs> 조립해가지고 사장님이 파시는 거랍니다.
안 와? 기다리다 기다리다. 팔십오 킬로미터 타고 지금까지 팔십오 킬로미터
아, 여기까지요? 칠십오 킬로미터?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킬로미터?
거기다가 십, 십사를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백 킬로미터, 백, 백 킬로미터 가까이 탄 거 같네. 아, 선수, 선수.
아, 선수는요.
아, 누가 발목 아프다고 살살 달리라고 그래갖고 살살 달렸더니 진짜 선수시네.
백 킬로미터.
아, 커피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요거 입사 하나 넣으면 커피가 달달해져.
많이 탄 거.
지금까지 팔십오 킬로미터요? 우와, 오, 감사합니다.
잘 탔어, 언니, 오늘은. 앞으로 나쁜 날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가시죠.
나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또 계속 탈 거 아니야.
예,
아, 도착까지 가서 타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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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지금이 네 시 사십 분이네요. 아이고, 아침 아홉 시 나왔으니까 집에 도착하면 다섯 시 되겠네요. 키로수는 거의 한, 한 구십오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사이 오늘 탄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진짜 연습 많이 해야겠네요. 아, 연세가, 예? 저보다 열 살씩 이상은 다 넘는 것 같은데, 야, 엄청 잘 타시네, 진짜. 연습 많이 해야겠습니다. 아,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고요. 아, 천백칠십오 점 오, 천백칠십오 점 오네요. 라이딩은 여기서 종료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